자, 반갑습니다. 생활 프린팅의 아하 나다라탑니다. 3D 프린터의 특허가 풀리며 대중화된 지도 벌써 10여 년이 흘렀지만 저가형 3D 프린터는 아직도 직접 leveling을 해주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D 프린팅은 노즐과 bed의 간격을 맞추는 leveling으로 시작합니다. Leveling만 잘 맞춘다면 출력 불량의 절반은 해결한 셈이죠. 개인적으로 3D 프린터는 종이 프린터처럼 간단한 설정 후 누르면 나와야 한다는 생각이라 3D 프린터에는 auto leveling이 기본 옵션이어야 해 라는 입장이지만 200mm 전후의 사이즈는 수동으로도 충분히 leveling할 수 있습니다.
3D 프린터에는 auto leveling이 기본 옵션이어야 해.
노즐과 bed의 간격이 너무 멀면 필라멘트가 바닥에 제대로 안착되지 않거나 가장자리가 수축하여 출력물이 변형되기도 하며 프린팅 중에 출력물이 bed에서 이탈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노즐과 bed의 간격이 너무 가까우면 필라멘트가 원활하게 빠져나오지 못해 필라멘트가 삐져나온다든가 노즐이 막히기도 하죠. 심하면 bed를 긁어먹기도 합니다. 일부 코팅 bed는 긁힌 부분에 필라멘트가 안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leveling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꼭 bed를 뒤집어서 맞추시기 바랍니다. Bed의 아랫부분에 4개의 수평 조절 나사가 있습니다. 보통은 볼트를 조우는 형태인데 이건 너트를 조우는 형태라 헷갈리기도 하고 익숙해지기 위해선 어느 정도 연습도 필요합니다. 왼쪽으로 돌리면 bed에 붙어있는 나사가 잠기면서 bed와 노즐의 간격이 멀어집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 나사가 풀리면서 bed와 노즐의 간격이 줄어듭니다. 먼저 4개의 조절 나사를 왼쪽으로 돌려 bed와 노즐 사이를 적당히 떨어뜨려 줍니다. 보통은 끝까지 왼쪽으로 돌려서 시작하지만 킹룬의 경우 나사가 하우징에 다 긁히니 적당히 돌리면 됩니다. 노즐의 주변이나 입구에 녹아붙은 필라멘트 또는 이물질이 있다면 leveling에 방해가 되니 깨끗이 제거합니다. Auto home을 눌러 XYZ축을 원점으로 이동시킵니다. Leveling 옵션의 첫 번째를 눌러 위치를 이동시킵니다. 최근 나오는 3D 프린터의 경우 킹룬처럼 leveling 위치가 지정되어 있기도 하지만 만약 지정 옵션이 없는 프린터라면 조절 나사가 있는 위치까지 프린터 헤드를 직접 움직여 leveling 지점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순서대로 leveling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A4지 한 장을 준비합니다. A4 용지의 기본 두께는 0.14mm입니다. 제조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0.1mm 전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모서리 4곳에 노즐과 베드 사이의 간격을 A4 두께로 잡아줍니다. 첫 번째 위치는 노즐과 베드의 간격을 최대한 가까이 붙여줍니다. 핸들이 나사에서 완전히 빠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두 번째 지점은 A4 용지를 움직였을 때 노즐과 베드 사이의 종이가 찢어지지 않고 움직이는 간격으로 거리를 좁혀줍니다. 세 번째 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어느 지점이든 핸들을 거의 다 풀었지만 종이가 노즐에 스치지 않는다면 다른 모서리 세 곳의 높이가 달라서 그런 것이니 손잡이가 나사에서 빠지지 않을 정도만 돌려놓고 다음 지점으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역시 종이가 노즐에 닿을 때까지 핸들을 돌려줍니다. 한 번으로 leveling을 잡을 수는 없으니 여러 번 반복해야 합니다. 다시 1번 지점으로 와서 A4지가 노즐과 베드 사이에서 움직였을 때 찢어지지 않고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간격을 잡아줍니다. 종이가 스치는 느낌이 들면 네 곳 모두 똑같은 느낌이 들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합니다. 마지막 5번 위치인 베드 중심은 확인용으로 사용합니다. Leveling 지점을 제공하지 않는 프린터의 경우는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미리 종이를 가져다 대고 5번 지점으로 이동시킵니다. 보통 네 모서리의 간격을 A4 한 장 두께로 맞추면 5번 지점은 모서리의 간격보다 더 빡빡하게 물려있는 느낌이 듭니다. 노즐이 위치를 잡은 후 종이를 당겼을 때 찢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Leveling을 마쳤다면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테스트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베드 크기의 80% 정도를 출력해보는 것이 leveling은 물론 베드의 특성도 참고할 수 있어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는 편입니다. 테스트 파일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해 놓았습니다. 노즐과 베드 간격이 멀면 이렇게 한 줄 한 줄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출력물의 일부 부분에 간격이 벌어진 이유 역시 아직 leveling이 정확히 맞춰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Leveling이 제대로 되었다면 라인이 벌어지지 않고 종이처럼 출력됩니다. 전체적으로 떨어지거나 변형되는 곳 없이 일정하게 나왔다면 출력이 준비된 것입니다. 저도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조금만 연습하시면 출력 중에 leveling을 맞추거나 개방형 3D 프린터의 경우 눈으로 보고 맞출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